안녕하세요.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의 준중형 에스유브이죠. 기아의 스포티지 더 볼드 이 점 영 디젤 투 더블유디 인텔리전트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 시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볼게요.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 사고 이력 없고요. 단순 수리, 프론트 휀더 부분, 그리고 앞쪽에 조수석 도어 쪽에 한번 네, 수리 이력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앞쪽에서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헤드램프 보시면 사발 엘이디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좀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확인해 볼게요. 타이어 보시면 트레드는 거의 남아있지 않는 것 같은데요. 타이어 교체 부분 비용 생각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차량 색은 흰색에 약간 펄감이 들어가 있는 색상이고요. 트렁크는 전동 파워 트렁, 파, 파워 트렁크 이렇게 열어보면요. luggage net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공간도 굉장히 제가 봤을 때 넓은 것 같습니다. 역시나 폴딩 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뭐 걸 수 있는 이런 고리등 네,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안쪽에는 네, 수납 공간 그리고 수리 키트 들어가 있습니다. 어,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같은 경우는 준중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좀 넓은 편이고요. 굉장히 저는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네, 열선 시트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에어 벤트, 그리고 아래쪽에는 유에스비 네, 급속 충전할 수 있는 단자, 그리고 전기 소켓 들어가 있고요. Armrest 한번 열어볼까요? Armrest에는 컵 홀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운전석으로 이동해 볼게요. 아, 운전석 가기 전에 동승자 walk-in 시스템 네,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운전석 제가 한번 먼저 타볼게요. 어, 여기 좀 기스, 잔기스 등이 좀 표시가 되어 있네요. 화살표로 표시를 해두셨네요. 핸들 아래쪽에 보시면 측후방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경고 장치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핸들에는 리모컨 기능, 그리고 오른쪽에는 차간거리 유지할 수 있는 버튼이 포함된 smart cruise control 기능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오만 이천구백사십구 킬로미터네요. 그러면 중앙 디스플레이 설명해 드릴게요.
중앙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네, 정품 내비게이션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좌우 독립 full auto 에어컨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아래쪽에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양쪽 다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열선 네, 깔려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전기 소켓 양쪽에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 그리고 급속 충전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한번 후방 카메라 볼게요. 후방 카메라 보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 부분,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는 노멀, 에코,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사로 저속 주행장치 확인하실 수 있고요. Armrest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룸미러는 하이패스 포함된 이티씨 룸미러고요. 그리고 블랙박스는 따로 보이진 않습니다. 네, 여기까지 내부 외부 간단하게 소개해드렸고요. 네, 이 차의 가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격은 이천사백십만 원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천만 원 중반대인 가격으로 기아의 준중형 에스유브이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성능 점검 기록부는 저희 믿차 어플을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도 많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